아, 대표님 여기.
야, 이거 명절 이걸 사야 돼요.
대표님 오란, 오란다 좀 살려.
세 개 하시면 하더니.
군대가 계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와 있어요.
이거 얼마인데 이거? 오천 원. 만 원. 깎는, 깎는 거 줘야지. 깎는 거.
아니, 그냥 까드리면 돼요. 까가, 까서 드릴게요.
그냥 주십시오. 예, 예.
그거 주면 되잖아.
아니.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넣어드릴게, 넣어드릴게, 넣어드릴게.
가세요.
네, 가세요.
이거 거울이다, 이거. 지난번에 왔던 거.
김기현! 김기현! 김기현!
지난번에 우리 만났다.
네,
사진도 찍었어, 사진도 찍었어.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어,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우리 서문시장을 방문해 주신 김기현 대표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먼저 지난번에도 참 이월 달에 어, 서문시장을 방문해 주시고 어, 지금 오늘 또 지금 방문해 주신데, 제가 오늘 어, 김기현님 대표님께 부탁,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따지고 보면은 어, 우리 참 대표님들 모두 또 의원님들 모두 서문시장에 많이 오시는데, 부탁은 우리가 많이 이래 했는데 하나도 실천되는 것도 없고, 어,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우리 참 여당으로서 이번 추석을 계기해서 통 크게 우리 서문시장을 조금 폭넓게 좀 보따리를 크게 내놓으시고, 또 그래서 또 우리 서문시장이 어, 오늘 이 자리에서 비로소 이야기를 하지만은 이래 협소하고 이런 말이지만 기가 십니다. 예, 기가 신하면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도 여기에서 와가지고 대통령도 되시고 또 더군다나 지금 시장에 주차장도 열악하고 열악한 문제가 많은데 어, <clears throat> 그런 거는 지금 안 그래도 뭐 어, 기능가는 지금 뭐 예산 집행 약간 돼가지고 뭐 조금 시행을 하고 간다 하는데 빨리 조금 진행을 해주시고, 어, 지상철도 사실 따지고 보면은 사실 여 서문시장에 아, 우리가 어, 상인만 해도 한 만여 명이 넘고, 또 고객들이 실제적으로 여 서문시장에 오는 사람들을 하면은 하루에 한 삼만 명이 넘습니다. 근데 지상철 저 하나를 가지고 여기에 참 그 하기 고객들을 맞이하기는 너무나 협소한 것도 많고, 그러므로 해서 우리 뭐 참, 어, <clears throat> 김기현 대표님이 그런 걸 방향해서 우리가 뭐 실천에 옮겨 주시도록 어, 간곡히 부탁드리고, 또 이 자리에서 오늘 뭐 또 뭐 김기현 대표님이 우리 뭐 서문시장에 이래 오신데 여러 시장을 방문도 하셔야 되고 이렇게 돼서 지금 바쁜 그런 걸음인데 내가 길게는 이야기를 안 하시고 이만으로서 모두 의원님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특히 추석 대목을 앞둔 금요일 오후여서 다들 바쁘실 텐데 어, 귀한 시간 내신 만큼 좋은 대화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게 오늘 여기에 서문시장을 방문할 계획은 벌써 제법 전에 잊어 잡았던 일입니다만은 어떻게 어떤 일정을 어떻게 할까 하다 일단 대구를 한번 가야 되겠다. 그러면 서문시장에 가서 여러 가지 말씀 좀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일정을 잡았는데 그동안 늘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왜냐하니까 국회에 그 돌아가는 게 보니까 어떤 때는 보니까 일 맡긴 한데 도대체 뭐 하고 있냐 하는 실책도 많으셨고, 국회가 국민들에게 때로는 너무 그 부담을 주고 있다, 걱정하게 한다는 그런 따가운 지적 때문에 참 마음이 많이 무거웠습니다. 국회가 정상이, 정상 작동이 되지 않고 계속 개인적인 방탄 문제로 비정상을 걸어가고 있는 것 때문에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소수당의 한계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또 다행인지 아니면 또 뭐 어떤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비정상이 다시 정상화로 될 수 있는 단초가 마련되었다는 점에서 그나마 우리가 다시 민생을 향해 질주할 수 있는 힘을 조금 다시 비축한 것들을 쏟아넣어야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생 현장 바로 전통시장, 바로 재래시장 이 현장의 민생이 어, 숨쉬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말씀도 좀 듣고 또 추석 연휴 앞두고서 물가 동향도 좀 그렇고 해서 물가 점검, 뭐 정부 차원에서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여러 품목 중에 꽤 많이 오른 것들도 있고 해서 그런 말씀 좀 들으면서 시장 경기 상황은 좀 어떤지 그런 건의사항도 조금 말씀드리려고 오늘 찾아뵈었습니다. 귀한 시간 참석, 참여해 주신 우리 많은 의원들 계십니다만은 일일이 의원들 소개시켜드리는 건 아까 말씀 소개하신 것, 해 주신 것으로 가, 가름하기로 하고요. 특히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우리 그, 그 유규하 중구청장의 예, 특히 또 그리고 시의회 우리 이만규 의장님, 이게 시, 시사무 구사무가 많아서 <laughs> 관심 가지고 같이 협업을 잘 중앙정부하고 협, 협업을 잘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잘 새겨듣고 그 좀 전에 회장님 해결 잘 안 된다 그랬는데 해결 잘 안 되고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laughs> 애로사항이 좀 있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업 사무들이 지방 사무로 이관돼 있어서 대구시의 사무인 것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중앙정부가 직접 핸들링할 수 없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간접적인 방법인데 중앙정부가 지원할 수 있는 것들은 또 챙겨보고, 특별히 여기에 우리 시당, 양금희 시당위원장님, 또 경북도당의 송언석 도당위원장님도 와 계시고, 누구보다 이 지역구 임병헌 의원님, 어, 저하고 아주 특별한 관계시기 때문에 <laughs> 우리 강대식 최고위원도 계시고 많이 계십니다만 힘을 합쳐서 우리 서문시장이 그동안 우리 보수의 심장이다, 뭐 상징이다라고 가져왔던 그 자존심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